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사십육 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찌은 기름 사분의 일 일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출애굽기 이십구 장 전체는 제사장 위임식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이라 함은 제사장을 임명하는 임명식을 일컫는 것입니다. 제사장 임명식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전체에서 제시하고 계십니다. 그 내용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제사장의 예복을, 예복을 어떻게 거룩하게 할 것인가의 그런 내용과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 그리고 제사장을 위한 화목제를 또한 어떻게 드릴 것인가, 이 모든 것을 다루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까다롭게 다루고 있는 이유는 제사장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먼저 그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함을 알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전체는 매우 까다로운 그러한 제사장 임명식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제사를 드려야 할 이 레위인들, 즉 제사장들이 어떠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일종의 실물교육으로서 주어지는 그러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마무리하는 오늘 마지막 이십구 장 본문에서 까다로운 이 의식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삼십오 절에 보면 이 까다로운 의식을 무려 칠 일 동안이나 시행해야 한다라고 하나님은 지시하고 계십니다. 칠 일 동안 매일 수송아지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데, 이 속죄제는 특히 이 제사장 임명식에서 제사장에 임명되는 그러한 자들을 위한 속죄제입니다. 이 속죄제를 칠 일 동안이나 매일 드려야 하고요. 그리고 매일 또 하나님의 제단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칠 일 동안 매일 하나님의 제단에 기름을 부어서 이 제단을 깨끗하게 하는 의식을 계속해서 진행해야 한다라고 오늘 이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송아지 한 마리를 드리는 속죄제와 제단에 기름을 부어 제단을 깨끗하게 하는 이 의식이 무려 칠 일 동안이나 진행이 되는 것이죠. 이 칠 일 동안 진행되는 것이 이 제사장들에게도 물론 중요한 것이기도 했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칠 일 동안 이 제사장 임명식이 계속 진행되는데 매일 속죄제가 드려집니다. 제사장들을 위한 속죄제가 드려지는데, 이것을 지켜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만큼 까다롭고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하게 나아간다라는 것이 얼마나 엄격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아마 그들은 보았을 것입니다.
이 구약 시대의 이 절차는 이러했습니다. 어, 속죄제, 그냥 일반인들을 위해서 드리는 속죄제, 화목제 역시 그렇게 쉬운 그런 절차는 아니었지만 이 제사장들을 위한 어, 이러한 속죄제, 화목제는 무려 칠 일 동안이나 이렇게 진행되게 함으로써 어, 이러한 것이, 어, 이러한 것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 앞에 자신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또한 하나님 앞에 그들의 죄를 씻는 그 절차와 의식이 얼마나 까다로운 것인지를 또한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구약의 까다로운 절차가 우리는 너무나 이 은혜로 이 신약 시대에 와서는 어, 히브리서나 이러한 본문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단번에 자신을 드림으로써 이 모든 의식을 사실은 어, 없이 하신 어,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까다로운 의식을 보지도 않고 그리고 까다로운 의식을 사실은 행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단번에 드린 그 화목제와 속죄제의 성격이 우리에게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것을 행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그러한 본문이기도 저는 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의 효과가 어떠한 것인지를 또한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부터 사십육 절에서는 이 제사장의 이 일상 업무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어, 제사장의 임명식은, 어, 삼십칠 절까지 하면 끝이 납니다. 삼십칠 절까지가 제사장의 이 칠 일 동안 까다롭게 진행되는 그 임명식에 대해서 서술한 것이고, 삼십팔 절부터는 그 제사장 임명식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제사장들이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 매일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 삼십팔 절부터인데요. 이 삼십팔 절부터 보면 제사장들이 이제 제사장 임명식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 제사장 임명식을 어떻게 생각하면 매우 특, 그들에게도 특별한 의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특별한 의식이 끝나고 나면 이제 일상의 그런 의식이 남아 있는데, 이 삼십팔 절부터 하나님이 일상의 의식, 제사장들의 일상 업무를 지시하고 계시는데, 그 제사장들의 일상 업무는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것입니다. 한 마리, 이 두 마리를 드리라고 되어 있는데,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라고 그렇게 삼십구 절에 되어 있고, 또 한 마리는 저녁 때에 드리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사십 절에 보면 이 어린 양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소제, 즉 곡식, 곡식과 함께 드리는 제사가 함께 병행되게 되어 있고, 소제뿐만 아니라, 어, 사십일 절에 보면 이제 저, 어, 사십 절 끝부분에 보면 전제라고 해서 이제 포도주를 부어서 드리는 제사가 또 같이 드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리는 번제와 동시에 소제와 전제가 계속 드려져야 하는 것이죠.
어, 이 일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만한 것은 이 특별한 제사장 의식 뒤에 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일상 의식들 뒤에 하나님께서 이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어, 말, 말씀되어 있는 본문을 우리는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삼십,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이 특별한 의식인 그 제사장 임명식, 이것은 제사장들이 임명될 때에만 행해지는 의식이었거든요. 이거는 제사장들에게 매우 특별한 의식이죠. 어, 이 특별한 의식에 대해서 서술되어, 서술된 반면에 삼십팔 절부터는 제사장이 매, 제사장들이 매일 해야 하는 그 임무에 대해서 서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십팔 절부터 나오는 이 제사의 내용은 제사장들이 매일 해야 되는 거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매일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이것을 삼백육십오 일 계속 드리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쩌면 이 삼백육십오 일 드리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 제사장들이 이 의식이 갈수록 어쩌면 좀 식상해질 수도 있고 또 갈수록 이 의식 자체가 좀 습관화되어 가지고 어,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그들의 좀 어, 습관처럼 그렇게 인식되고 굳어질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면 이러한 의식을 통해서 이 일상의 의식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임재하겠다. 내가 이 일상의 의식을 통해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내가 하나님임을 드러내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이 구절이 저는 무척 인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드리는 이 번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쩌면 제사장들에게는 아마 무척 좀 식상한 그러한 습관처럼 하는 그런 행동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습관처럼 하는 행동들이 매일의 의식이, 어, 하나, 매일의, 그 이 매일의 의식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이 매일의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장면은 저는 매우 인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저는 이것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의식은 여러분 제가 계속 강조하시다 하다시피 매일 드리는 거거든요. 매일 드리는 것, 매일 드리는 것이죠. 어쩌면 일 년에 한 번 이 그 대속죄일에 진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한 번 드리는 그 제사가 있잖아요. 그것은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매우 특별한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매일 그냥 드려지는 이 의식보다는 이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드려지는 그 의식이 어쩌면 더 중요하게 생각될 수 있고, 그리고 일 년을 그 의식을 준비하느라고 또 대단히 많은 신경을 쏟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은 그러한, 어, 한 번의 특별한 의식보다는 매일 드려지는 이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때 오늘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저는 이렇게 특별하게 드려지는 이러한 뭐 우리 우리로 따지면 주일 예배 이런 것을 이제 떠올릴 수가 있겠죠. 주일 예배가 주일 예배도 정말 우리에게는 중요한 예배이고 주일 예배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이 주일 예배는 정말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그러한 예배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사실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저는 강조하고 있는 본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 어쩌면 우리가 이 제사장들과 같이 어린 양을 잡아서 드리는 예배는 아니지만 우리 일상의 삶이 어쩌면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게 하는 그러한 중요한 예배 의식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한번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또한 이 제사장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잖아요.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근데 신약에 가면 베드로전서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하고 있을 때 구약 시절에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이 매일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하나님께 매일 드리는 이 예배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이것을 신약시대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저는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는 이 제사장들이 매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드리고 시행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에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의식과 같이 비록 어린 양을 드리는 그러한 예배가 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단번에 그의 목숨을 주심으로써 이미 우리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는 어린 양을 더 이상 드릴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 그 일터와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애써야 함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예배입니다. 어, 이 인식을 가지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조금 관점이 바뀔 수가 있겠죠. 오늘 우리가 어쩌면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우리는 또 다른 관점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어, 오늘 본문과 같이 우리 하루의 삶이 정말 예배의 삶이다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야 할 것은 일주일에 한 번만 일어나면 되는 일이 아니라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여전히 일어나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는 예배의 삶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서 매일 어린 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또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귀한 예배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출발할 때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께 또한 예배를 드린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또한 경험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